안녕하세요. 사할린에서 뜨개하는 소녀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 <laughs> 오늘은 바늘 이야기 유료도안 까베기 지퍼 스웨터 리뷰 영상이에요. 지지난 영상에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두 벌이 완성이 다 되었습니다. <laughs> 어, 지퍼 부분은 손바느질 해야 되는데 어, 바느질은 제 영역이 아니라 가까운 세탁소에 맡겨서 <laughs> 완성을 하였습니다. 자, 먼저 어, 도안대로 까베기 무늬를 넣어서 만든 저희 신랑 스웨터 어떤가요? 어, 이게 옷이 커서 한 화면에 <laughs> 다 들어오진 않네요. <laughs> 드롭 숄더 방식으로 만든 옷이고요. 어깨에 경사뜨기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소매 부분에도 경사뜨기를 넣어서 만들라고 도안에 그렇게 되어 있는데, 어, 소매 굳이 경사뜨기 하지 않고 그냥 소매코 주워서 뚜루루 그냥 원통뜨기로 완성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도안대로 어, 완성을 하였습니다. 색깔은 어, 베이지 톤이고요. 어, 봄에 가을에 그냥 자켓 안에 간단한 어, 잠바 안에 점퍼 안에 입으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목 부분이 저는 반폴라, 여기 목선인 때까지는 안 하고요. 여기 반폴라 부분으로 만들었어요. 목까지 너무 올라오면 신랑이 답답하다고 해서 <laughs> 반폴라로 했는데 역시나 어, 옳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 거 소개시켜 드릴게요. 짠! 제 거는 어, 민무늬로 대신에 여기 신랑 뜨고 남은 실로 줄무늬를 넣었고요. 제가 조끼로 완성을 했는데 신랑이 어, 목 부분이 올라오는 스웨터인데 어, 조끼는 좀 이상한데? 라고 얘기를 자꾸 해서 푸르고 다시 <laughs> 긴팔로 완성을 <laughs> 했습니다. 어, 긴팔로 완성하길 또 잘한 것 같아요. 이게 어, 조끼로 완성한 거랑 또 긴팔로 완성한 거랑 느낌이 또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봄에 가을에 이것도 자켓 안에 아니면 단품으로 입으면 굉장히 심플한 옷이 된 것 같아요. 색깔이 아이보리 색에 여기 베이지로 줄무늬를 넣었더니 어, 굉장히 깔끔한 어, 느낌의 스웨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대신 소매는 줄무늬를 넣을까 하다가 주, 소매까지 넣으면 약간 어, 그냥 느낌상 어, 음, 지저분한 느낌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막 줄무늬가 막 이렇게 있으니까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푸르고 다시 그냥 색깔 없이 어, 하다가 여기 소매 끝에만 두 줄, 두 줄 넣어주었습니다. 어, 훨씬 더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한 가지 도안을 사서 이렇게 전혀 다른 스타일의 두 가지 옷을 만든 게 이번이 처음이에요. 어, 근데 굉장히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제가 도안을 많이 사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 번씩 살 때마다 그냥 도안대로 어, 한 가지만 이렇게 뜨고 그냥 보고 말거든요. 근데 이것처럼 이렇게 까베기 무늬 있게 그리고 무늬 없이 이렇게 스웨터를 완성하니까 전혀 다른 옷이 완성이 됐잖아요. 이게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내가 마치 도안을 <laughs> 두 개를 사서 <laughs> 어, 두 개를 사서 두 가지 옷을 만든 것처럼. 하지만 도안 하나를 사서 어, 전혀 다른 스웨터 두 벌을 만든 거 굉장히 뿌듯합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이렇게 도안을 사시면 저처럼 여러 가지 버전으로 만들기를 추천합니다.